Recording in progress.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깨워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 오늘 우리 안에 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인내, 그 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큰지 깨달아 아는 오늘 하루 되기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니엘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다니엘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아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본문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앞에 죄의 유혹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유혹은 지금껏 이스라엘 백성이 겪어보지 못한 유혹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동안의 유혹은 즐거움, 즉 즐기는 죄의 유혹이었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한 유혹, 또는 내 재산을 불리기 위한 탐심의 유혹, 남의 것을 훔치고 혀로 남을 헐뜯는 쾌락의 유혹, 내 마음을 만족시키는 죄의 유혹이었습니다. 죄가 주는 즐거움의 유혹을 받아 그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했습니다. 죄가 재미있지요. 죄를 범하면 육신이 즐겁고 돈이 많아질 것 같은 기대가 생기는 세상적으로 행복한 죄, 그 유혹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겪은 죄의 유혹은 다릅니다. 죄를 지어도 딱히 즐겁지가 않지요. 그러나 그 죄를 멀리하면 죽습니다. 내 육신이 즐거워지는 죄가 아닙니다. 죄를 지어야 생존할 수 있어요. 죄를 안 지으면 죽습니다. 이러한 유혹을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러한 유혹을 받았습니다. 일제강점기 많은 교회가 자발적으로 신사참배를 결의했습니다.
사실 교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한 시점은 일제가 이 이후로는 아직 별다른 탄압을 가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냥 교회들이 지레 겁을 먹고 일본 귀신 섬기기로 알아서 결의한 것입니다. 일제 입장에선 좋았겠지요. 다수의 교회가 나서서 여호와보다 일본의 천조 대신이 더 높다고 말해주고 자발적으로 신사참배를 결의해주니까 거부 세력을 탄압할 근거도 마련된 것이고 거부하는 소수의 교회만 탄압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다수의 교회가 기를 쓰고 신사참배를 거부했다면 일제가 그같이 쉽게 탄압이라는 칼을 꺼내들지 못했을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신앙을 위해 신사참배 거절한 성도들, 죄를 멀리하기로 다짐한 성도들은 일제에게도 탄압을 받고 교회에게도 탄압을 받았습니다. 목사와 장로들이 신사참배 거절하는 성도들을 고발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고, 고문을 당했고요. 그 중에 죽은 사람도 많습니다. 죄를 이기려고 육신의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살기 싫어서 죽는 길을 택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과연 누가 고문당하고 싶어 신사참배를 거절하겠습니까? 살려면 죄에게 내 신앙을 팔아야 하는데 신앙 양심이 허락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의리, 신의 때문에 죽음을 불사하고 신사참배를 거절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부한 교회 지도자들은 고발당하고 면직되고 투옥되고 고문당하고 순교했습니다. 해방 후에도 이분들의 타이틀이 복권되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주기철 목사님이 그렇습니다. 장로고, 장로교 예장통합 평양노회가 일찌감치 신사참배를 결의했는데 이에 반대한 주기철 목사님이 아무래도 눈에 가시였나 보지요. 면직 처리했습니다. 그게 천구백삼십구 년인데 주 목사님이 언제 복권되셨을까 보니까 이천육 년입니다. 면직된 지 육십칠 년, 해방된 후로도 육십 년 훨씬 지나서 복직되었어요. 돌아가시고 한참 후였지요. 아마 그 시대에 신사참배했던 목사들이 다 세상을 떠난 후에 그동안에는 그들 눈치가 보여서 못하다가 이들이 다 죽고 나서 주기철 목사님의 복권을 논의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상숭배하면 살고 안 하면 죽습니다. 죄 지으면 살고 안 지으면 죽는 그 시대. 죄의 유혹을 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죄를 지으면 쾌락을 즐기는 게 아니라 죄를 지어야 생존하고 연명할 수 있는 상황. 이러한 때에 유혹을 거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것을 거절하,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유혹을 받지 않습니다. 어차피 돈을 섬기나 세상을 섬기나 하나님을 섬기나 귀신을 섬기나 별반 다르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유혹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자기 유익에 따라 세상 법 테두리 안에서 혹은 걸리지 않는 수준에서 뭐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세상 나라 사람들이지요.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모든 백성, 여러 나라 사람들, 그들 전부가 느부갓네살의 형상에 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평상시에 해오던 일인데 대상만 바꾼 거지요. 하나님 믿는 사람만 유혹을 받습니다. 삶이냐 죽음이냐, 육신의 안일이냐 고통이냐, 이 둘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이지요. 바벨론의 모든 지방관리가 금신상 앞에 절하는데 딱 세 사람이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 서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다니엘은 왜 그 자리에 없느냐? 다니엘은 궁중 대신이기 때문에 거기 참석하지 않는 거지요. 지방 장관들만 불러냈으니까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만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습니다. 그걸 본 다른 신하들이 이 참람한 세 사람을 느부갓네살에게 고발합니다. 십이 절로 내려가 보시지요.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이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이 화를 냅니다. 아, 이것들 봐라. 내가 다니엘 청탁으로 그 세 놈을 지방장관으로 세워줬는데 어디서 반역질인가? 십삼 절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끌려갑니다. 왕이 일단 부드러운 말로 신문합니다. 십사 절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일단 사실인지 아닌지 물어보는데 대답도 듣기 전에 이들을 회유합니다. 십오 절. 이제라도, 이제라도. 얼마나 큰 유혹의 단어입니까? 이제라도. 그러니까 한 번은 봐주겠다는 거예요. 이제라도 절하면, 이제라도 금신상 앞에 엎드리면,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 살려주겠다. 이제라도 우상숭배하면 살 수 있어요. 그냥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 백성이 늘 해왔던 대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하며 금송아지 앞에 잠깐 엎드린 것처럼 금신상 앞에 잠깐만 엎드리면 천하보다 귀한 생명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이제라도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회유책이지요. 살려주겠다는 겁니다. 한 번만 엎드려라. 회유와 함께 협박도 들어갑니다. 원래 회유는 협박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죄를 안 지으면 죽는답니다. 그리고 마무리 발언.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세계 최강국 대통령의 이 말에 떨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도 없다. 자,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대답할 차례입니다. 십육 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저는 이 세 사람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것 같아요. 왕의 말에 대꾸할 가치가 없다. 대답할 필요조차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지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느부갓네살이 한 그 마지막 발언에 대해서만 답을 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마지막에 마무리 발언을 했습니까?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그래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능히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건져내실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기억을 되살려주는 거지요. 왕이시여, 전에 다니엘이 왕이 꾼 꿈 알아맞히고 해몽해주지 않았습니까? 그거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다니엘이 분명하게 아뢰었는데 왕이 지금 기억을 못하시나 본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왕의 손에서 반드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오히려 느부갓네살을 코너로 몰아붙이는 거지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지만 세상을 능히 이깁니다. 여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세상, 죄와 싸워 이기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계시다고 믿는 거지요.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립니다. 죄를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즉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지요. 그러니까 죄를 이기는 방법은 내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앞세우는 것인데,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 그래서 이 세 사람은 이 믿음으로 죄를 이깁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십팔 절. 십팔 절은 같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한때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가사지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가르친 바 죄를 이기는 두 번째 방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신의, 하나님에 대한 의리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풀무불에서 건져주지 않으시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뭐 이 찬양을 부르면서 대부분 아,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실 것이다, 이러한 생각은 안 할 겁니다. 그냥 내 소원이 안 이루어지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이러한 마음으로 찬양하시겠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삶과 죽음 그 사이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고백했어요. 굉장히 무거운 발언이지요. 나를 살려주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죄의 저주, 사망의 저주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어찌 하나님을 배신하겠습니까? 혹 내가 지금 죽더라도 나는 영원한 하나님 품에 거할 텐데 내가 어찌 하나님을 배신하리? 엊그제 주일 예배 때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을 치유받은 사람, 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어요. 또 이 사람의 영원한 구원을 위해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걸고 일부러 찾아가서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너의 영혼이 지옥에 빠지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라며 조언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그 즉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고발했지요. 배신했습니다. 신의를 저버렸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 그리고 의리를 끝까지 지켰습니다. 요셉이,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이긴 것도 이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일. 내가 어찌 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그 앞에서 행할 수 있으리요. 믿음이고 신의 아닙니까? 요셉이 죄를 피해 도망칠 수 있었던 동력, 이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를 멀리할 수 있는 방법, 죄와 싸워 이기는 방법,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의이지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한 결과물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고 신뢰니까요. 들은 말씀 마음에 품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